네, 반갑습니다. 시카가드 인증점 노이즈오프입니다. 오늘 차량은 트랙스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입고됐는데요. 어, 천안에서 올라오셨습니다. 어, 겸사겸사 올라오셨는데 영등포 쪽에 어, 결혼식도 있고 해서 아침에 일찍 입고를 해주셨습니다. 아, 언더코팅 글쎄요. 그 여기 사장님 동료분들이나 밑에 직원분들이 에이에스 때문에 언더코팅 하면 안 된다, 그런 말들이 많습니다. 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보여주기 뭐 퍼포먼스를 해서 마스킹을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두 가지 이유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첫 번째로는 제조사의 서비스 불가를 피, 피하는 거고, 하나는 작업자인 제가 편히 작업을 하는 겁니다. 차량 출고는 일주일 정도 됐는데요. 요즘 뭐 비가 황사랑 같이 섞여서 막 흙먼지 엄청납니다. 지금 앞유리 쪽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오늘 작업은 엔진 방음에서 보닛하고 카울, 하부 풀 작업 들어갑니다. 부분 부분 하면서 엔진 쪽은 많이 보셨으니까 그 영상 첨부하시면 되고요. 멀리서 오신 것만큼의 최상의 결과물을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엔진 방음에서 본닛부터 시작할게요.
네, 전체 작업은 끝났습니다. 엔진 작업 끝내고요. 하부는 이제 다 끝났습니다. 도포만 하면 되는데, 뭐 트랙스는 뒤쪽이 뭐 torsion beam이고 뭐 볼트도 몇 개 없기 때문에 뭐 녹이 생성되는 부분들 미리 이제 밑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정비에 지장을 주시는 부분들 다 이렇게 마스킹을 했습니다. 제가 영상 찍으면서 트레일블레이저 언더커버가 이제 트랙스하고 호환된다고 말씀드렸고, 또 사 오시면은 이제 장착을 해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차 띄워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 차주분도 이제 커버하고 mudguard 요렇게 사오셨습니다. 아까 이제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예시장 가셨고, 음, 실링 자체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돼 있습니다. 좀 두텁게 되어 있죠. 이렇게 쭉 보시면은 프레임 자체가 어, 판금 자체를 굴, 굴곡을 많이 줬던 얘기로는 그만큼 소리 자체를 파장시켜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요즘은 이런 식으로 이제 플랫폼을 많이 짭니다. 그래서 이제 가운데에 이렇게 덧대기 때문에 양쪽 커버, 어떻게 보면은 쉐보레 차량분들이 불만이 우리는 왜 하부 커버가 없냐, 그러니까 만들 수 있는 구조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민자도 아니고 이렇게 울고불고 돼 있어가지고 글쎄요, 제가 볼 때는 뭐 나오기는 힘들 것 같고, 메인 쪽에 이제 너클 쪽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이 부분은 이제 백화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다 폴리머로 작업을 해서 드릴 거고요. 요런 부분들, 용접 부위는 이제 녹화는제 방청 처리해서 이제 밑작업을 했습니다. 엔진하고 미션 쪽 잘 만들어 놓고 이쪽에 벨트가 하나 있거든요. 고기 부분만 커버가 딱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있으면 좋은데 또 가뜩이나 호환이 되는 건데 또 그런 부분들은 아쉽고요. 펜더 쪽에 이제 내 쪽에 다 부팅 매트 다 적용을 했습니다. 한 시간 반 정도 오면은 뭐 도포는 뭐 끝납니다. 그냥 쭉쭉 뿌려 드리면 되고요. 또 이제 민자보다는 이제 빠짐없이 안쪽까지 적은 부분까지도 꼼꼼하게 해서 드리겠습니다. 또 트랙스나 트레일블레이저 보면은 이쪽 가니쉬 쪽에 플라스틱 커버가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이 틈으로 흙모래가 많이 끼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신경 써서 작업을 해서 드리겠습니다. 아, 아무튼 이게 전처리 됐고요. 바로 폴리머 도포합니다.
네, 쉐보레 트랙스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여덟 시에 입고하셔가지고요. 지금 네 시, 마감하면 다섯 시, 아홉 시간 동안 밥도 못 먹고 열심히 작업했습니다. 뭐 작업이 뭐 어려운 차가 아니고 그렇다고 대충 하는 차도 아닙니다. 어, 노이즈오프는 뭐 수월한 차가 있어도 대충 하는 차는 없습니다. 어, 쉐보레 차량 같은 경우로는 뭐 하부 구조가 언제 이제 튼튼하게 되어는 있죠. 근데 옵션이 조금 현계에 비해서 미흡한 거는 사실입니다. 어, 이런 부분은 용접부이기 때문에 녹화론제 방청 처리했고요. 그 다음에 너클 쪽은 알루미늄 되어 있지만은 나중에 백화 현상이 나오고 탈색이 돼서 검정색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볼트 방청 처리하고 나머지 부분은 폴리머로 작업을 해서 드렸고요. 또 사이드 엣지 부분도 이 보시다시피 하단 끝까지 물이 머금고 있는 부분이고 항상 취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끝단 부분, 밀림면, 절단면 이런 데서 녹이 부식이 발생하니까 그런 부분까지 신경을 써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료 라인 같은 경우도 탈거해서 좀 빡빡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스킹 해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방열판 세 개 지금 마감을 한 상태인데 하나, 두 개, 뒤에 거 세 개, 머플러 띄고 그러면 없습니다. 뒤도 뭐 토션빔이라 볼트도 몇 개 없고요. 쇼버쇼버 자체에서는 굉장히 이제 상당히 깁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스프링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한 두 개 정도 더 넣어줬으면 승차감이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그런데 뭐 제품도 중요하겠지만은 어떻게 작업한 따라서 뭐 작업의 결과물은 굉장히 많이 차이납니다. 나름대로요 꼼꼼히 작업해 드렸고요. 또 멀리서 오신 만큼의 또 집에 가실 때 안전하게 가시길 바랍니다. 이만 마감할게요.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삼십이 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